할렐루야. 오늘 말씀 제목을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누구에게나 심판은 참으로 두려운 것입니다. 학생들, 우리 어린아이들 뿐만 아니라 우리 어른들, 어쩌면 우리 세상을 더 많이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이 심판받는 것에 대한 그 두려움이 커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살면 살수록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더욱 순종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될 텐데 그러지 못할 때가 참으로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세상의 심판도요, 삼심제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을 통하여서 그 죄를, 유무를 따집니다. 그런데 이 최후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요, 단 한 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 무섭고 떨리는 그러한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아침 시간에도, 일부 예배 시간에도 우리 고삼 수험생들 있잖아요. 물어봤어요. 이제 처음으로 수능을 보게 되는데 두렵고 떨리지 않냐? 두렵고 떨린대요. 수능을 잘 못 보면요, 그러지 않으면 좋은데 다음에 다시 봐야 돼요. 그 다음에 또 다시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인생에 있어서 이 마지막 최후의 심판은 말 그대로 마지막 최후의 그 수식어가 붙는 심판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른들도요, 직장에 시험을 봅니다. 그리고 승진하기 위해서 시험을 봅니다. 온갖 자격증들이 시험을 봅니다. 그리고 때로는 인생의 큰 시련 앞에 무릎 꿇을 때도 있어요. 크고 작은 시험 앞에, 시련 앞에 우리는 때로는 무릎 꿇을 수도 있지만 그것은요, 지난번에 우리 오선아 작가가 쓴 책처럼 과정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과정에 이제 끝이 나는 그 최후의 심판, 마지막 심판, 하나님 앞에 섰을 때의 그 심판은 진짜 단 한 번이라고 하는 겁니다. 처음 겪어보기도 하지만 그것이 처음이자 마지막이기 때문에 우리는 두렵고 떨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그 최후의 심판이 이제는 다 끝나요. 일곱 인을, 일곱 나팔을, 일곱 대접을 다 심판을 끝난 다음에 하늘 문이 열리고 어린 양이 내려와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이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그때에 처음 땅과 처음 땅은요, 다 사라지고 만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바다는요, 유대인들이 죄악을 상징했습니다. 그러니까 새하늘과 새 땅에는 죄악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늘로부터 내려와 그 준비한 것이 마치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여러분, 우리 권사님 예전에 시집 가실 때 연지곤지 하셨어요? 예? 연지곤지? 예. 어느 순간 우리나라도 이제 어, 전통 혼례를 생략하기도 합니다. 물론 지금도 어, 하얀 웨딩드레스 입고 어른들한테 이제 인사할 때 연지곤지, 예? 그 한복 입고 하잖아요. 전통 예복을 입고. 가끔 가다가 재미난 일도 있어요. 우리 교회는 아직까지 어, 신부를 우리 교회에 데려온 일은 없는데 어, 이렇게 김 집사님처럼 이렇게 남편을 데리고 온 적은 있어요. 우리 최준혁 성도님도 언젠가 같이 예배 드릴 날이 곧 있을 텐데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같이 예배한다고 들었는데, 그런데 거꾸로 우리 교회는 남자 성도님이 여자 신부를 우리 교회에 데리고 온 적은 아직 없어요. 근데 가끔 가다가 제가 깜짝 놀래요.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적 있으실 텐데, 아니 후배 목사님이 동료 목사님이 결혼할 그 사람이라고 이렇게 소개를 시켜줘요. 결혼 전에. 예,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헤어졌어요. 결혼식에 갔는데요, 딴 여자가 나와 있는 거예요. 딴 여자가. 오, 저분이 아닌데. 예, 가끔 그런 일도 있더라고요. 야, 이거는 화장은, 예, 신부 화장은 정말 과학이구나. 예. 그런데 예나 지금이나 상관없이 대부분의 여성분들이 정말로 살면서 가장 이쁠 때가 그 결혼식 날, 신부 화장한 날. 남자들은요, 그냥 검정색 양복 입고 끝이잖아요. 예? 조금 멋부리면 나비 넥타이도 하기도 하고. 근데 여자들은, 예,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결혼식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예루살렘을 보니까 너무나 아름다워서 이 사도 요한이 그 표현을 그와 같이 한 거예요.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정말로 그 이상의 표현이 없는 거예요. 너무 아름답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곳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하나님의 장막에 사람들과 하나님과 함께 있어서 그들이 내 백성이 된다. 그리고 그곳에 천국에 들어오기까지 그들의 인생의 수고가 얼마나 많았겠어요. 여러분, 아무나 천국 가나요? 아무나 천국 가지 못해요. 아무나 갈 수 없는 천국에 들어온 사람들이라면 그 삶에 많은 애환이 있었을 거예요. 특별히 이 사도 요한이 계시록을 쓴 장소가 유배지 밧모섬이었어요. 자기도 지금 유배되어져 왔고 밧모섬 안에 갇혀 있고 편지를 받는 이 일곱 교회 교인들과 또 그 초대교회 교인들 생각해 보세요. 온갖 로마의 핍박, 로마 황제가, 이상한 황제가 예, 나올 경우에 기독교인들을 더 핍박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황제를 숭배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콜로세움에 굶주린 사자에게 밥이 되도록 내어줍니다. 굶주린 사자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그냥 갈기갈기 찢어 먹는 거예요. 근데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박수치면서 휘파람 불면서 환호성을 지르는 거예요. 재밌다! 또 죽여라! 또 죽여! 한번 또 보자! 얼마나 잔인하고 끔찍한 일입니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사자법이 되고요. 높은 곳에서, 높은 곳에서 끈을 매달았다. 그 끈을 잘라 떨어뜨리기도 합니다. 처참하게 죽어가요. 사람들에게는, 그것을 구경하는 로마 시민들에게는 하나의 스포츠에 불과하지만 예수 믿어 죽어가는 사람은 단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우리 주님을 위하여 아낌없이 내어드리는 그 순간이에요. 커다란 끓는 가마에 물을 끓여가지고 혹은 그 커다란 가마에 끓는 기름을 기름을 팔팔 끓여가지고, 우리가 가끔 가다가 튀김 요리 해보셨어요? 우리가 뜨거운 물, 예? 갈비탕 할 때 뜨거운 물 손에 손가락 잠깐 실수로 넣기만 해도 아 뜨거워 해가지고 큰일 나는데, 화상 입을 정도로 큰일 나는데, 끓는 가마에 기름을 넣건 혹은 물을 넣건 펄펄 끓는 그 가마에 살아있는 사람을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던져버리는 거예요. 산 사람이 삶아지는 거예요. 순식간에 튀겨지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는 어떻게 죽었습니까? 십자가에 예수님과 똑같이 달려 죽을 수 없노라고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죽었어요. 사도 바울은 어찌 죽었습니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목배임을 당하여서 죽었습니다. 참수형 당했어요. 얼마나 많은 핍박과 고난과 환난이 이 초대교회의 성도들에게 있었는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밖에 없는 이 목숨을 주를 위하여 아낌없이 바치련다 하고 죽어간 많은 초대교회 성도들의 피 때문에 오늘날까지도 이 교회가, 세계 열방의 많은 교회들이 그 예수님의 보혈의 피, 또 그 보혈의 피를 따라갔던 많은 선조들의 피 흘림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살다가 천국 백성된 그 천국 백성들의 눈물을, 그 고난당한 눈물, 속상함, 육체적으로 고난당하였지만 정신적으로도 세상에서 다 업신여기고 있던 것들 다 빼앗기고 하는 온갖 마음적인, 영적인, 정신적인, 육적인 고난에 뚫고 이긴 자들, 천국의 주인공 된 자들, 그들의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신다는 거예요. 다시는 이곳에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 없고 곡하는 것이 없고, 우리 아들이 예수 믿다가 죽었어. 우리 아버지가 예수 믿다가 돌아가셨어. 우리 어머니가 예수 믿다가 끌려가서 죽으셨어. 순교하셨어. 우리의 처 자식이 예수 믿다가 끌려갔어. 곡하는 것, 마음 아픈 것, 맞아서 아픈 것, 그 모든 것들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열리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저 여러분들 이기는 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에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이 사도 요한이 편지 썼어요. 고난과 환난과 핍박이 너희들에게 박해가 더 크게 지금보다도 임할 것이다. 그러나 이기는 자 되어라. 그리고 그 편지의 마지막에는 항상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오늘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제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기는 자들은 걱정할 것 없어요. 세상에서는 온갖 환난과 핍박 다 당하는 것 같지만 주님 안에서 이긴 자들, 그들은 천국 백성 되는 거예요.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자녀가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 여기 두려워하는 자들이 뭘까? 여러 책들을 찾아봤습니다. 여기서 두려워하는 자들은요, 예수를 믿으면서도 예수를 굳게 믿지 못하여 두려움에 떠는 자들을 의미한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 완전히 붙잡힌 바 되어서 세상 염려, 근심, 두려움 다 떨쳐내버리시고 하나님 앞에 강하고 담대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강하고 담대한 자만이 이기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세상이 나를 어떻게 하려 해도 주님 때문에 나는 반드시 이길 것이다. 그러한 힘 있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려움에 떠는 자 되면은 천국 갈 수 없다는 거예요. 이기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우리 주님 손 붙잡고 승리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그 믿음이 적은 자들, 그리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 둘 다 똑같이 천국 가지 못하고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진다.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어도요, 잘 믿어야지. 그냥 어설프게 믿어봤자 믿지 않은 자들과 같이 불과 연못에 던져지고 만다는 거예요. 그곳에는 흉악자들이 있습니다. 살인자들이 있습니다. 음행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점술가들이 있습니다. 우상숭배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거짓말하는 자들도 있어요. 이 모든 사람들이 어설피 믿는 자들과 함께 저 지옥에 떨어지고 만다. 이것이 바로 둘째 사망이다. 그런데 일곱 대접을 가지고 일곱 재앙을 담은 천사가 말합니다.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내게 보이리라. 사도 요한에게 환상을 보여준다는 거죠. 그 뭘까 봤더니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래요. 거룩한 성 예루살렘. 여러분, 어린 양의 아내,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 그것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 옛날 예루살렘 성문도요, 두 번씩이나 회파됐잖아요. 망했잖아요. 그 솔로몬의 성전이 얼마나 아름다웠습니까? 크고 웅장했습니까? 그러나 그것도 결국 망하였어요. 세상의 것은 다 망할 수밖에 없지만 지금 이 예루살렘은요, 새 예루살렘이에요. 여러분, 새 예루살렘은 어린 양의 아내, 신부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앞장 앞장에 보면은 큰 성 바벨로나, 큰 성 바벨로나, 당시에 로마를 의미하지만 큰 성 바벨론은요, 음녀의 도시였어요. 음녀의 도시. 그러나 우리 주님 계신 새 예루살렘은 그리스도 신부의 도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세상과 더불어 살아간다면 하나님과는 단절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과 살아갈 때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자녀, 백성, 신부가 될 수 있다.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준비하면서 그렇다면 나는 그 놀라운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라 말하였는데 그 천국에 나도 갈 수 있을까? 왜? 그 천국에 가는 것은요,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처럼 어렵다라고 얘기했어요. 그 천국에 나도 갈 수 있을까? 그런데 그 천국에 보니까 엄청난 거예요. 열두 문이 있고 성곽에 열두 문이 있고 또 열두 기초석에 열두 기초석이라는 것은 주춧돌을 이야기합니다. 그곳에 열두 사도들의 이름이 있는 거예요. 열두 문에는 열두 지파의 이름들, 즉 이스라엘 그 야곱의 열두 아들들 이름들, 그리고 어린 양 예수의 열두 제자의 이름들이 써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들 모두가 다 천국에 있다는 거잖아요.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야곱의 열두 아들들, 동생을 팔아넘겼어요. 그리고 심지어 동생을 죽이려고까지 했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그것을 회개하였지만 참 이게 말을 잘 듣지 않은 그런 많은 면모들이 있어요. 요셉은 또 다 잘하기만 했나요? 아니잖아요. 겸손했으면 될 것을 시기 질투가 얼마나 많이 나오게끔 행동했는지 몰라요. 물론 어려서 그랬을 수도 있고. 그러나 그 열두 아들들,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이름이 천국에 쓰여져 있다는 거예요. 또 뿐만 아니라 열두 제자들은 어땠습니까? 우리가 아는 열두 제자들 가운데 유명한 사람, 삼형, 삼총사 누구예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그들의 면모를 하나하나 다 살펴보면은 정말로 이들이 참 나같다. 예? 우리 같다. 물론 우리가 범접할 수 없는 성령 충만한 다음에 그들의 삶은 좋게 우리와 참 비교하기 힘들지만 예수님 따라다녔으면서도 어떻게 양심이 있어야지 하룻밤 사이에 세 번씩이나 예수를 그렇게 부-, 모른다고 부인할 수 있을까? 예? 어쩜 그렇게 안면 몰수할 수 있을까? 나머지 제자들은 또 어땠습니까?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도망간 거 아니겠어요? 사도 요한은 멀리서 뭐 지켜봤다고 하지만 예수님 도와드린 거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열두 아들들과 열두 제자들의, 열두 사도들의 이름이 그 천국에 쓰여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제자들처럼 우리도 여전히 고집불통이고 하나님 보시기에 형편없는 그러한 모습이 때로는 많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 우리 주님 보시기에 부족하여 연약하여 그 모습을 있는 그대로 아뢰고 도움을 청하여 끝끝내 이 세상에서 지지 않고 이기는 자가 되어서 천국 백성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읽다 보면요, 이 곳곳마다 열두 가지의 막 각양각색의 보석들이 막 나와요. 성경을 읽다 보면은 이러한 이 천국의 아름다운 그러한 것들에만 우리가 눈길이 가고, 야, 좋다. 보석에 관심이 없는 남자들은 조금 덜하겠지만 여자분들은 막 이야, 보석상이 나와요. 그 앞에 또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요? 값없이 주시겠다 했으니까 얼마나 또 쇼핑을 많이 하러 다니겠어요. 예? 다 금으로 돼 있고 막, 예? 그러한 곳에, 그러한 곳에 가게 되지만 그러한 모든 것들보다, 놀라운 그러한 것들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곳에 내가 갈 수 있느냐, 그거 아니겠냐고요. 천국은요, 하여간 좋대요. 너무 좋대요. 좋아도 진짜 좋대요. 내가 살아온 생애에 가장 좋았던 것, 그 이상으로 좋은 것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유진 피터슨이 마틴 하이데거의 말을 인용해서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과거를 꽉 붙잡아 깨뜨려 열어야 한다는 말이 있는데, 과거는 미래와 관련해서 의미심장한 것이 되고 비전과 결단의 순간에 미래로 통합된다. 우리는 사방에서 이스라엘의 문을 통해 도착하고 모든 면에서 사도의 기초 위에 살고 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지금의 이 세상, 천국과 좋게 비교하면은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세상이에요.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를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과 연합하게 만들려고 우리를 협박도 했다가 유혹도 했다가 계속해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무너뜨리게 하는 이 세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한번 질문해 볼게요. 우리 학생들도 일부 예배 때 제가 다 물어봤는데, 여러분, 십억을, 아, 십억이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 여기 어른들만 계셔서. 여러분, 백억을 누가 준대요. 상상만 해도 좋죠? 여러분들 한 사람 앞에 백억을 준대요. 그리고 그 조건은 뭐냐? 죽어서 천국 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안철수가 재산이 천억이 넘더라고요. 자, 다시 한번 질문할게요. 안철수만큼 여러분들한테 재산을 천억씩 드립니다. 그 대신 조건은 뭐냐? 이 세상에서 그 돈 마음대로 다 쓸 수 있지만 천국은 갈 수 없다. 여러분, 어떤 거 택하시겠어요? 세상 사람들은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나는 그냥 백억 써보고 죽을래. 나는 천억 그냥 쓰고 싶은 대로 펑펑 다 써보고, 아, 나중에 뭐 천국과 지옥에 있는지 어떻게 알아? 가봐야 하는 거지. 아, 몰라 몰라. 나는 그냥 천억 다 이 땅에서 쓰고 그냥 지옥 가도 여한이 없겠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천국과 하나님 계신 이 천국, 이와 같이 예? 걱정, 근심, 사망 권세가 없고 하나님이 우리의 눈물을 다 닦아주시는, 우리의 이 마음에 어려웠던 것들을 다 해결해 주시는, 생명샘물을 마시게 하시는 그 천국에 여러분들 들어가기를 원하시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백억이 됐든 천억이 됐든 그냥 이 세상에서 마음껏 누리고 그거는 가봐야 알지. 그러나 그 심판은 처음이자 마지막이 되는 최후의 심판이기 때문에 돌이킬 수 없다는 거예요. 후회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뿐인 우리의 이 인생을 우리는 잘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이 당시에 그 소아시아 일곱 개의 교회를 비롯하여 초대교회에 보낸 말씀처럼 이기는 자들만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데, 오늘 그 말씀이 오늘 이천이십일 년을 살아가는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유효한 말씀이 되어서 이기는 자들만이, 이기는 자들만이 이것들을, 저 놀라운 천국을 어떻게 해요? 상속으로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이 세상에서 백억은 없어도 천억은 없어도 천국 갈 수 있는 주인공이 반드시 되어야 되겠지 않겠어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우리 예수님 마음에 합한 바 되어서 우리 모두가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그 천국의 주인공 되어주시기를 반드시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 세상이 다가 아니라 전부가 아니라 저 천국에 있음을 잊지 않고 그 천국을 준비하는 인생 살게 도와 주옵소서. 천국 백성의 면모를 마음껏 하나님 앞에 또 세상 앞에 보여주며 살아갈 수 있는 값진 인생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